파파야. 일. 언제 먹으면 좋은가? 아침 공복에 드시면 소화에 도움이 되고 장 건강 증진에 좋습니다. 식후에 드셔도 소화효소가 음식 소화를 도와 부담을 줄여줍니다. 이. 주요 성분. 비타민A, 비타민C, 엽산, 식이섬유, 항산화 성분, 파파인 효소가 풍부합니다. 삼. 효능. 눈 건강 개선에 좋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드립니다. 소화를 돕고 변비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피부 재생과 노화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사. 부작용. 과다 섭취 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정 효소에 민감한 분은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오. 궁합 음식. 같이 먹으면 좋아요. 요거트, 견과류, 시나몬. 같이 먹으면 안 돼요. 과다한 당류, 지나치게 찬 음식. 육. 간단 레시피. 파파야를 잘라 씨를 제거하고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간단한 모닝 샐러드가 됩니다. 레몬즙을 한 방울 뿌리면 상큼함이 살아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